예.
안녕하세요.
그래도 킬 많이 했어.
응,
옆으로 돌기 잘, 잘했네.
응. 아, 근데 그렇게 들어오냐, 이 미친놈들이 또. 저, 거기로.
음.
양쪽, 양쪽 언덕에 다 있어가지고. 그래서.
맞아.
여기 가시죠, 여기. 여기 가시고, 다 같이 여기 가서, 하이나처럼 파밍하면서, 여기 만약에 사람 안 내리면 여기 바로 들어가고, 사람 내렸으면 우회해서 바로 털면서 내려가시죠. 오케이, 파리?
네, 가요.
아니야, 거기 아니야.
네,
사 번 다 찍어야 돼. 사 번으로 다 오세요. 무조건, 어, 사 번으로 다 와요.
알았어요.
왜냐면 혹시 한 명이라도 오면은, 이렇게 잡고 시작해야 되니까. 생존율 극대화를 위한 프로젝트.
아, 씨. 아이디 쳐보니까 존나 못하는데. <laughs>
<laughs> 아, 제가 킬데스는 보신 바와 같이 족꿀인데, 생존율 하나 끝내주잖아, 생존율.
아,
어, 생존 오더는 잘해. 입만 살았다는 얘기지. <laughs>
그냥 카고 가지.
안 돼, 안 돼, 안 돼. 하우스 내리는 사람 있으면 안 되고, 없으면 들어가도 좋아.
없잖아, 내리는 사람.
보고. 확실히 보고.
아, 씨. 그거 안 봤어? 여태 안 봤어?
안 봤지.
<laughs>
아, 베린이네, 완전.
아니, 나, 내가 볼 필요 있나.
아,
다 같이 보면 돼. 나 혼자 볼 필요 없어. 오케이. 좋아, 좋아.
파밍 끝. 싸우러 가자.
<laughs>
사번님 파, 빨리 가죠. 파라다이스로 와요.
와, 와, 대박. 존나 빠르다.
뭐 아직도 파밍 안 했어요?
아닌데? 와, 배그의 신이네? 뭐야, 방금 총 누구야? 무시영어.
가까운데?
아무도 안 내렸다면서.
여기 안 내렸다고.
이게,
저 능선 쪽에 있는 것 같은데? 뗏목, 뗏목 위에? 일로 붙겠는데, 잘하면?
이게, 전개적인
뗏목 쪽도 내리는 거 못 봤는데.
일단 터는 거지. 이동은 다 같이 하고.
응.
밥에랑.
대머리판 하나 남아요.
어, 쏘리.
왜, 왜?
아, 잡았어, 잡았어.
I'm so sorry but I love.
마우스 키보드 없었어. 마우스 키보드.
뭐 자기장 나쁘지 않은데?
자기장 뗏목 측으로 잡혔네. 내가 먼저 가서 망을 봐야겠다.
김치를 먹을까? 엠포를 먹을까? 뭐가 더 좋아해요?
아무래도.
아, 사번님 아까 내린 데서 파밍 여태 하고 있는
오케이.
<laughs>
거예요? 아,
아, 들켰다. 미안.
아, 살림을 차렸네 아주.
<laughs>
파밍 아까 냈는데 여기 아직도 있다니까요.
아, 미안해요. 제가 못해서 그래. 대리, 대린이 플러스 알파라서. 미안해요. 미안해요. 이빼요. 먹었다. 그러니까, 아이고. 아, 매정해라.
어, 여기 뛰어간다.
어따바.
뗏목, 뗏목, 뗏목 쪽 뛰어간다. 뛰어간다. 위치 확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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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호, 번호.
두 마리 일단 보이는 거. 뗏목 쪽. 뭘 번호야? 뗏목이 어딘지 몰라?
뭐, 어디 모르니까 번호.
그냥 알아서 파밍만 해. 하루 종일 내가 다 할게.
예.
파밍 중. 뗏목 파밍 중. 얘네 근데 파라다이스 쪽 넘어온, 넘어온 애들 같은데.
오케이. 창고 쪽 간다. 하나. 한
보이는 거 두 마리였어요.
마리네.
졸라 빨라. 난 버리고 왔어.
따, 따, 따도 되겠는데?
근데 좀 멀어가지고 기절시킬 거면 딱 붙어서 제 강 좀 더 넓히.
아, 근데 나, 내가 봤을 때 그 위치, 그 오히려 이렇게 들어가는 게 낫다. 내가 또 그런 거 참.
이쪽에 창고에서 나올 때 쏘, 쏘면 딱 될 것 같아. 파밍하다. 먼저 가 있다가. 근데 얘네가 아마 카오 쪽으로 안 붙는 거 보니까 우리 내리, 우리 카오에 있나 모르는 것 같은데. 그래서 파밍 루트를 확인해서 존버를 타는 게 낫지.
여기 창고 쪽 여기서 안 보여.
창고에서 안 나오네. 자리 잡았는데 나는? 어디 갔지? 이미 나갔나?
나간 것 같은데? 나가, 나가서 가, 가 앞집 갔겠지?
나가는 거 못 봐. 네. 못 봤는데 나가는 거?
어, 있다, 있다. 아직 있어. 가운데. 중앙. 중앙, 중앙. 여기 있었어.
어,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어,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삼백이십 쪽으로 한 명 빠진 거 확인.
어, 아, 뭐야. 빠졌다 다시 들어갔어. 아이, 뭐야. 왜 안 와?
중앙에도 하나, 중앙에도 하나 있고.
저 안쪽에 있대, 이상.
내 앞에.
삼백오십오, 삼백오십오 박스 위에 파밍 중.
아, 붙어야 되겠는데, 그냥 이제?
삼 번 핑이 하나. 창고 쪽 M 방향에서 하나 나오고 있고. 가만히 있는데 딸까요 말까요?
자, 따요. 그냥 따버려, 그냥.
따요?
그냥 따요, 따.
그래서 기절 그러면.
오케이.
네, 바로 컷.
네.
삼백오십오 바로 앞에 큰 뭐지? 저거 컨테이너.
컨테이너, 컨테이너, 컨테이너.
예, 일 번님 바로 앞에 컨테이너. 오른쪽 거, 오른쪽 거, 오른쪽 거 글로 가면 안 돼요. 어, 그거.
또 거기서 견제해. 내가 형이 돌아서 쏠 테니까 걸로 뛸 거야, 아마.
나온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아, 뒤로 뺀다, 뒤로 뺀다. 치, 친구 죽은데, 친구 죽은데 쪽.
기절.
나이스.
잘한다.
와, 몇 대에 기절하는 거야, 씨. 가, 이 새끼야, 집에. 하나 더. 중앙에 하나 더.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지금. 하나 더, 하나 더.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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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나이스.
잘한다.
내 거 있지? 내가 잡은 거? 내가 잡은 거 있지?
왜 이렇게 부르는 거야, 이 새끼 무슨 연막을.
잘한다, 잘한다.
아, 좀 먹고 싶은데.
먹어. 하나 여기 있지.
음, 음.
아니, 한 명도 못 죽였네. 아, 나. 가자. 파라다이스 애들이 사운드 듣고 존버 탈 수도 있으니까 위험하게.
예. 음.
봅시다. 잘 잡니다.
어,
카구팔. 쪽지. 찍어놨어요.
오, 카고팔. 드실 분 없, 없나요?
네, 주세요.
따개비 쪽 싸움. 북캠 따기. 삼.
삼창고 쪽인 것 같은데, 따개비?
어.
그쪽, 그쪽 싸웠어.
오토바이 소리.
우리 따개비로 갈 거야? 좀 위험하긴 한데.
우리 그냥 왼, 어.
위쪽, 위쪽으로 가시죠. 여기 건너서
언덕 가서 스케프 딸래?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 어떻게 붙단다고?
아, 올라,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왼쪽 뛴다, 왼쪽, 왼쪽, 왼쪽. 육십 방향. 애들 올라온다, 온다. 봤다, 봤다.
아, 확인, 확인. 나무 뒤 숨음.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붙어야 돼, 이때.
어디? 어디 딴 거야?
백이십 방 기절, 나무, 나무 뒤 기절.
아, 나무 뒤 오케이, 확인. 연막 까준다. 내 앞에 하나.
그죠?
연막탄.
내 앞에 하나.
예.
기절, 하나 다 기절.
그쪽에 하나 더 있어.
컷.
하나 더 있어. 하나, 하나 더, 더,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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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다 사망, 바로 사망.
다, 다 컷.
굿. 아, 아, 오케이. 에스알 송기.
음, 좋아, 좋아.
어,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잘한다, 우리.
어, 진통제 남네. 템 널렸네. 빨리 가야 돼, 저희 부지런히. 아, 우리 관련 능선에도 많네, 애들. 존나 싸우네.
좀 위쪽으로 갈래? 삼 번 쪽으로. 삼 번 핀 쪽으로. 부트캠프 가지 말고. 창고 쪽으로. 네.
차라리 천천히,
가자고.
어, 그냥 일로 가자. 닦으러 가자. 닦으면 되지. 어차피 저기는 계속 싸워가지고 애들이 체력이 한두 명씩 일어나가지고 쪽, 쪽수로 밀어붙이면 되네. 교전 끝났네. 좀 버티고 있겠지?
됐다. 아니, 씨, 하나 더.
보인다, 저 뛰어가는 거. 이백삼십.
아, 씨발.
아, 저기 여, 여기도 있다. 어, 끝에 끝에 다른 애 또 있다 여기.
올라, 올라왔어. 한 명 올라왔어.
기절 하나. 왼쪽.
어.
아예 끝에. 자기장 바깥, 자기장 밖에. 백오 도.
우리 앞에 싸운다. 우리 앞에 싸워요.
양각 잡힌데 이러면.
나이스.
킬, 아, 킬. 바, 바로 킬. 어, 하나 더, 하나 더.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아, 앞에, 돌, 돌, 돌 옆에, 돌 옆에.
기다려, 기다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어, 내 오른쪽.
앞에, 뒤, 능선, 능선.
아, 씨발 어디야?
여기, 여기, 능선.
아, 여기 있네. 위에 있네.
아, 아프리카 티비.
어, 숨어 있어, 숨어 있어. 숨어 있어.
아프리카 티비 몽고스, 씨.
못됐다. 아,
나 깐다.
다 깐다, 다 깐다. 어, 여기 위에 두 명. 어, 씨발, 나 살리지, 살리지 앞에 있어.
아, 씨.
<laughs>
아, 씨.
아,
아, 아프리카.
여기, 여기.
우가우가한테 죽었어.
진짜.
아하. 아하이. 아하.